그 마음을 바치고 공양하라. 우리들은 세상을 살아가며 느끼는 것, 얻는 것, 마음에서 올라오는 것, 이 모든 것들을 자기화하기를 좋아합니다. 내 것으로 만들기를 좋아합니다. 정신적이든 물질적이든 무엇을 얻으면 내 것이 늘어난 것이고, 마음에서 느끼고 체득된 바가 있어도 내 것이라 생각하며 괴로운 일이든 즐거운 일이든 내 것이란 관념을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주입하고 살아갑니다. 내 것을 놓아버리고서는 한순간 한 찰나도 살아가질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느끼는 대부분의 괴로움은 바로 이렇게 모든 것을 자기화하려는 데에서 나옵니다. 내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데서 괴로움이 옵니다. 물론 즐거움 또한 내 것에서 연유합니다. 내 것이 늘어나면 행복, 즐거움이라 관념짓고, 내 것이 줄어들면 불행, 괴로움이라 관념지으며 스스로 거기에 빠져 울고 웃고를 무한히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이런 것을 두고 아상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해 아상이란 나다, 내 것이다, 내가 옳다 하고 나의 틀을 만드는 것이며, 이는 연이어 나와 상대라는 분별심을 가져옵니다. 이를테면 세상 모든 것을 내 것과 남의 것들로 나누는 분별심 말입니다. 내 것과 남의 것으로 나누어 나와 남을 분별 짓다 보니 어느 한쪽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늘어남과 줄어듦의 관념이 생기게 되고, 그에 따라 많고 적음, 잘나고 못남, 행과 불행 등의 분별이 연이어 생기게 됩니다. 이렇듯 나라고 관념짓는 아상에서 일체의 모든 분별심과 괴로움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교에서는 나라는 데에 그 어떤 고정된 실체를 부여하지 않으며, 그렇기에 불교를 무아법이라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아임을 바로 체득하기 위한 실천일 것입니다. 아상을 타파하기 위한 수행자의 치열한 정진일 것입니다. 무엇이든 바치고 공양한다는 말은 나라는 아상을 비우고 무아를 체득하는 밝은 실천의 행위입니다. 내가 한다고 하면 아상만을 키우는 결과를 초래하지만 모든 것을 참나 부처님께 바치고 공양하며 부처님께 일임하고 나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닌 부처님 일이 되어버립니다. 무엇이든 무슨 일이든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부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행을 하되 마음을 철저히 바치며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함의 없이 하는 도리인 것입니다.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는 도리인 것입니다. 행을 하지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바치면서 하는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어리석은 중생으로서의 나를 버리고 밝게 깨친 참나 주인공의 본래 면목으로의 회귀 귀인 것입니다. 중생으로서의 삶을 정리하고 본래 밝게 깨친 참나 부처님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부처님이란 말 그 자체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부처님이란 참나를 말함이며 그것은 주인공 본래 면목 한마음 불성 여래장, 뭐라고 이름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내 밖에 있는 어떤 다른 대상이며 우상이 아니라 내 안에 내 근본 뿌리로 자리 잡고 있는 참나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겉에 드러난 어리석은 거짓 나에 의존하며 살지 말고 내면의 깊은 근본 뿌리인 참나의 모든 것을 일임하며 무슨 일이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한다고 하면 아상만을 키우게 됩니다. 모든 것은 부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내 근본에서 다 알아서 할 일이라고 굳게 믿고 나는 자유롭게 세상을 살아갈 일입니다. 잡고 살자니 너무 괴롭습니다. 일체를 부처님께로 다 돌려놓고 편하게 살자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무엇이든 내가 했다 하지 말고 부처님께 이 마음 다 바치고 이 마음 다 밝게 공양 올리고 그렇게 부처님께 모든 것을 일임하고 살면 얼마나 편하고 자유롭고 행복합니까? 괴로움이든 즐거움이든 상관없이 일체를 다 부처님 하고 돌려놓고 나면 우리의 삶은 참으로 당당하고 걸릴 것이 없습니다. 내 일로 잡지 말고 부처님 일로 놓고 가라는 것입니다. 부처님 하시는 일에 잘 되고 안 되고의 분별이 어디 있습니까? 그저 턱하고 맡겨놓고 나면 남은 것은 그저 행복하고 걸림없는 대자유의 길입니다. 무엇이든 다 공양 올리세요. 이 어두운 마음에서 일으킨 모든 분별심도 공양 올리고 욱하고 올라오는 마음도 공양 올리고 나를 내세우고자 하는 마음도 공양 올리고 잘하고자 하는 마음, 잘 안 되어 괴로운 마음 다 공양 올리고 이제 어디에도 걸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 다 바치고 공양 올리고 나면 그렇게 여여합니다. 마음 공양, 이것이야말로 수행자가 부처님께 올릴 수 있는 가장 큰 공양입니다. 모든 공양 중 으뜸 공양입니다. 단순하고 느리게 살기, 단순하게 산다는 것, 조금 느리게 산다는 것은 요즘 같은 삶에 있어 참으로 감로와 같은 법문으로 다가옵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참으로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야말로 요즘의 세상을 보면 너무 복잡하고 너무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 그대로입니다. 단순하며 단아한 어줍은 소박함을 찾아보기 힘들게 되었습니다. 한 발짝 늦춰 하늘의 달과 별과 벗을 하고 이웃을 느껴보는 정겨움이며 속들을 비춰볼 만한 여유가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의 마음도 점점 각박하고 차가워집니다. 신경이 예민해지고 근심 걱정거리가 많아지며 마음에 쌓인 일이 많아 늘 분주하고 조급합니다. 너무 아는 것을 좋아하고 얻는 것을 좋아하며 이루기를 좋아하는 우리들 마음이 세상을 더욱 복잡하고 빠르게 돌아가도록 만들어 놓은 듯합니다. 본래 우리 마음의 바탕은 한없는 고요이며 텅 비어 있음이고 아는 것이 없고 얻을 것이 없으며 이룰 것이 없는 그저 있는 그대로 온전하고 평화로운 자리라고 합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우리 삶의 목적이 아는 일, 얻는 일, 이룰 일로만 가득 차 온통 우리 마음이 복잡하고 바빠지게 되었습니다. 본래 참의 자리를 외면하니 그렇게 번거롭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외부적인 것들을 채워가기 위해 허겁지겁 빨리빨리를 외쳐대며 복잡하고 분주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면의 깊이를 채울 수 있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조금 느리게 삶을 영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외부적인 것들은 자극적인 잠깐의 행복, 순간의 쾌락을 가져다 주지만 내면적인 채움은 고요하여 당장에는 알 수 없더라도 가랑비에 옷이 젖듯 은은한 향기로움으로 우리 삶의 뿌리에 밝은 깨침의 양분을 가져다 줍니다. 단순하다는 것은 외부적인 경계들에 복잡하게 얽매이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집착함이 없어야 단순해질 수 있습니다. 집착을 놓고 살면 우리의 삶은 저절로 질박하고 순진해집니다. 집착이 없기에 이루고자 함도 바라는 바도 없기 때문입니다. 얽매여 집착하지 않으면 마음의 일이 없어집니다. 번잡한 일 속에서 벗어나게 되면 저절로 단순해집니다. 단순한 사람은 애써 머리를 굴리지 않으며 그러다 보니 마음과 행동이 그대로 하나가 됩니다. 애써 치장하지 않기 때문에 거짓을 만들 것도 없습니다. 마음이 순수해지면 단순한 한마음 일으킴에 법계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게 됩니다. 저절로 법계의 주인이 될 수 있게 됩니다. 단순한 사람은 의도하지 않기에 함의 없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며 나아가 본래 마음자리, 그 텅 빈 지고의 단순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해야 살기가 쉬워집니다. 복잡하게 사는 만큼 힘겹고 버겁고 괴로운 삶을 움켜잡게 되며 단순하게 사는 만큼 청한청랑 맑고 향기로운 삶, 본래의 삶에 가까워집니다. 또한 조금 느리게 산다는 것은 애쓰지 않고 마음의 짐을 다 놓고 산다는 것입니다. 짐진 것이 많을수록 삶이 바빠집니다. 마음의 일이 적어야 한 발 늦춰가는 여유가 생겨납니다. 분주하고 바쁜 가운데는 마음을 놓치기 쉽지만 느리게 사는 가운데 속들을 챙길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빨리빨리는 현대인들의 공통적인 습이 아닌가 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돌아가는 바쁜 세상이다 보니 그 세상에 뒤지지 않으려는 마음이 더욱 우리의 삶을 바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빠르게 사는 것만이 세상과 함께 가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의 삶을 가만히 관찰해 보면 별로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 일에 분주함을 많이 봅니다. 정말 분주해서가 아니라 습이 그렇게 몸에 배어있는 듯합니다. 빠르게와 느리게의 차이는 사실 거의 없다고 보면 정확한 견해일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차이는 빠르게와 느리게의 차이가 아닌 우리네 분별 짓는 마음의 차이가 아닌가 합니다. 빨리빨리 허겁지겁 사는 모습엔 정신이 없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엔 한 발 늦춰가는 것이 더없이 아름다운 일입니다. 앞만 보고 달리는 것이 최고인 듯 하지만 수행자는 이따금 뒤도 돌아볼 줄 알아야 하며 더 중요한 것은 앞뒤를 챙기기보다 조금 느린 마음으로 지금 여기를 온전히 챙겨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지나간 뒤에 뒤를 챙기고 오지 않은 앞을 걱정하기보다 조금 느리게 현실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듯 앞뒤가 끊어지게 되었을 때 조금 느려 보이는 것이 더 빠른 길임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나아가 조금 느리게 산다는 것은 나와 남이라는 분별을 놓고 경쟁하지 않음입니다. 빨리빨리는 저 혼자서 성립할 수 없습니다. 상대와의 또 세상과의 경쟁에서 이겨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우리의 삶을 더욱 빠르게 빠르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상대를 밟고 일어선 성공은 어리석은 성공입니다. 그것은 법계의 이치에서 보면 오히려 실패이기까지 합니다. 나와 상대라는 분별을 턱 놓아버리고 나면, 그래서 나와 남이 모두 하나가 될 때 성공도 실패도 이기고 지고도 없는 것입니다. 조금 느리게 산다는 것은 상대에 비해 빠르고 느린 그런 분별 속에서의 느림이 아닙니다. 일체의 분별이 끊어진 속에서 느릴 수도 있고 빠를 수도 있는 그런 느리지 않은 느림을 의미합니다. 분별 없이 텅 비게 되면 빨라도 느린 것이며 느려도 빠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늘 여유로워 마음이 느려야 한다는 말입니다. 조금 느리게 사는 이는 항상 고요하고 평화롭습니다. 아무리 큰 폭풍우 같은 경계 속에서도 밝게 깨어있는 느린 걸음으로 여법하게 걸어갑니다. 마음에 바쁜 것이 없으니 늘 안팎을 관하며 마음을 챙기고 살아갑니다.
한 발 늦춰 자신을 되돌아보는 여유를 잊지 않습니다. 세상의 발빠른 경쟁의 대열에 동참하여 치열하게 싸우기보다 오히려 느린 지혜로 모든 분별과 경쟁을 잠재웁니다. 단순하게 조금 느리게. 눈 맑은 수행자는 그렇게 살아갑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에 물들지 않고 휩쓸리지 않으며 당당히 무소의 뿔처럼 가야 할 길만을 무섭게 찾아서 갑니다. 그렇잖아도 바쁜 세상 우리 생활 수행자마저 단아함과 조금 늦춰 갈 수 있는 여유를 외면한다면 세상은 더욱 빠른 속도로 지쳐가게 될 것입니다. 단순하게 조금 느리게, 그러나 꾸준하게 정진해 나가는 밝은 수행자 됩시다. 침묵으로 걸러진 말. 이렇게 조용한 산사에 살면서도 많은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가지게 된다. 찾아오는 사람도 많고 또 내가 찾아가 뵙는 분들도 있고 이런저런 일들로 늘상 사람과의 만남이 잦아지게 마련이다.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다 보니 말이 많아질 때가 종종 있다. 하지 않을 말을 하게 된다거나 말이 헛나오거나 후회가 되는 말들을 많이 하고 돌아오는 길은 마음 한 구석이 쌓은 것이 허한 느낌을 지울 수 없다. 그런 일이 있고부터는 사람들을 만날 일이 있으면 먼저 잠깐 동안 내 마음을 관하고 내 입을 관하게 된다. 만나는 시간이 길어지거나 덩달아 내 말이 길어진다 싶으면 바로 내 입을 관하고 말을 관하려고 한다. 분명 말을 관하게 되면 헛말이 줄어들고 그만큼 허물도 함께 줄어들게 되며 그런 침묵과 절제의 대화를 하고 나면 몸도 마음도 싱그럽다. 사람을 만나도 말수가 적거나 대화 가운데에도 오랜 침묵에 익숙한 사람을 만나면 참 믿음이 가고 든든하다. 그런 사람과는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충만하고 편안함을 느끼게 된다. 그런 사람은 말이 없으면서도 은은하고 향기로운 침묵의 언어, 소리 없는 소리의 가장 강력한 언어를 안으로 움트게 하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이따금 끄집어내는 한마디에서도 큰 신뢰가 쌓인다. 그런데 그와 반대로 말이 많은 사람은 그 말에 믿음이 가지 않고 말과 함께 사람까지도 가볍게 느껴진다. 말이 많은 사람과 함께 하는 것은 번거롭고 불편하기 그지없다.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는 말하는 것을 삶의 가장 큰 행복으로 아는 사람이 몇몇 있는데 말이 시작됐다 하면 끝날 줄 모르고 계속되는 말 앞에서 듣는 사람은 참으로 힘겨운 고행을 해야 한다. 많은 말은 힘이 없고 헛헛하며 조금 심하게 말한다면 흡사 사기꾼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다. 말의 양은 그대로 허물의 양과 비례하기 때문. 하기야 그런 사람도 나의 소중한 스승이다. 말 많은 사람을 만나고 나면 난 내 속들을 몇 번이고 더 비추어 보고 내 말의 습관을 자꾸만 돌이켜보게 된다. 그러면서 나의 말하는 일상에 대해 좀 더 반성하고 면밀히 지켜보리라는 원을 쌓는다. 그러고 보면 꼭 어떤 특정한 사람을 정할 것도 없이 대부분 사람들의 일상을 가만히 관찰해보면 그다지 하지 않아도 될 말을 참으로 많이 하고 산다. 절제되지 않은 말, 거친 말, 속이는 말들이 자연스러운 용어가 되어 넘쳐나는 세상이고 심지어 그런 교묘한 술수의 말들을 잘 뱉어낼 수 있어야 성공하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인정되는 세상이기도 하다. 말이라는 것은 모름지기 내면의 걸러짐이 있어야 한다. 알아차림의 필터로 인연 따라 불쑥불쑥 올라오는 내면의 숱한 언어들을 침묵으로 걸러낼 수 있어야 한다. 입이 가벼우면 따라서 생각이 가벼워지고 행동이 가벼워져 경계에 닥쳐 금세 울고 웃고 휘둘리는 일이 많아진다. 입이 그대로 온갖 화의 근원이고 번뇌의 근원이 되어 우리를 얽어맨다.